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김프로입니다. 오늘 MLB는 오클랜드와 뉴욕 양키스, 미네소타와 클리블랜드, LA 다저스와 콜로라도 경기 이렇게 세 경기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브리핑 해드릴 경기는 오클랜드와 뉴욕 양키스의 경기입니다. 먼저 양팀 선발 투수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클랜드의 선발 투수는 콜 어빈 선수입니다. 어빈 선수는 방어율 순위 기록은 없으며 타승 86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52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2승 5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68.1이닝을 소화해 주었고 방어율 3.29, WHIP 1.24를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다음으로는 뉴욕 양키스의 선발 투수 타이온 선수입니다. 타이온 선수는 방어율 13위, 다승 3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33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8승 1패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79이닝을 소화해 주었고 방어율 3.19, WHIP 1.12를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오클랜드의 어빈 선수는 이전 캔자스시티와의 경기에서 5.1이닝을 소화하면서 3실점, 3자책점을 기록하는 불안한 피칭 내용을 보여준 바가 있으며 뉴욕 양키스의 타이온 선수는 이전 휴스턴과의 경기에서 5.2이닝을 소화하면서 6실점, 6자책점을 기록하는 매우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최근 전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클랜드는 최근 5경기에서 2승 3패를 기록하면서 2연패에 빠져있는 상태이며 뉴욕 양키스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를 기록하면서 3연승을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승률은 오클랜드가 33%를 양키스가 73%로 승률은 양키스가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으며 타율은 오클이 0.210, 양키스가 0.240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에서는 1.6점의 차이로 양키스가 우위에 있으며 양팀 최근 맞대결 전적에서는 3승 2패의 성적으로 양키스가 오클에게 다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타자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버리지가 높은 순으로 나열되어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오클랜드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오클랜드는 앨런, 로리아노, 베탄코트, 머피 선수가 상위 타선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클의 분위기는 점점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타석에서는 무기력한 모습을 대부분 보여주고 있으며 이전 경기에서는 총 4개의 안타밖에 치지 못하며 아쉬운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분위기가 이번 경기에도 영향을 미치리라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뉴욕 양키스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뉴욕 양키스는 르메휴, 저지, 리조, 도날드슨 선수가 상위 타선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뜨겁던 타격감이 현재는 잠잠한 상태를 보이고 있는 양키스 타자들인데요. 이전 경기에서는 승리를 이끌긴 했지만 총 5개의 안타만으로 2득점을 하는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었던 경기입니다. 상위권 팀답게 이번 경기에서는 이런 타격의 부진에 대한 해결책을 마련하여 경기에 임하지 않을까 예측이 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모든 지표가 뉴욕 양키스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다만 조금 불안한 부분이 있다면 양키스의 선발 투수 타이온 선수가 최근에 매우 불안한 피칭을 이어가고 있는 점인데요. 물론 양키스가 승리를 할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긴 하지만 이보다는 이번 경기는 난타전을 이어가며 다득점으로 경기가 진행되지 않을까 예측이 됩니다. 두 번째 경기는 미네소타와 클리블랜드의 경기입니다. 먼저 미네소타의 선발 투수 번디 선수입니다. 번디 선수는 방어율 순위 기록은 없으며 타승 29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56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4승 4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60이닝을 소화해 주었고 방어율 4.80, WHIP 1.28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다음으로는 클리블랜드의 선발 투수 퀀트릴 선수입니다. 퀀트릴 선수는 방어율 22, 타승 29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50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4승 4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76.2이닝을 소화해 주었고 방어율 3.76, WHIP 1.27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미네소타의 번디 선수는 이전 콜로라도와의 경기에서 6이닝을 소화하면서 1실점만을 기록하는 준수한 투구 내용을 보여준 바가 있으며 클리블랜드의 퀀트릴 선수는 이전 보스턴과의 경기에서 5이닝을 소화하면서 2실점, 2자책점을 기록하는 준수한 피칭 내용을 선보인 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최근 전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소타는 최근 5경기에서 4승 1패를 기록하면서 이전 경기에서는 승리를 기록했으며 클리블랜드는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를 기록하면서 이전 경기에서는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승률은 미네소타가 56%를 클리블랜드가 52%로 승률은 근소하게 미네소타가 우위에 있으며 타율은 미네가 0.253, 클리블랜드가 0.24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에서는 0.2점의 근소한 차이로 미네가 우세하며 양팀 최근 맞대결 전적에서는 3승 2패의 성적으로 미네소타가 클리블랜드에게 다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타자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네소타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미네소타는 벅스턴, 코레아, 고든, 아라에즈 선수가 상위 타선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전 경기에서는 대부분의 선수들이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면서 6득점을 기록하면서 경기를 승리로 이끌어낸 미네소타인데요. 상위 타선에서도 좋은 역할을 보여주고 하위 타선 역시 좋은 기록으로 경기를 편안하게 이끌어갈 수 있었던 미네소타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좋은 타격감을 다시 한번 기대해볼 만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클리블랜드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클리블랜드는 콴 로사리오, 라미레즈, 네일러 선수가 상위 타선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클리블랜드의 저조한 타격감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몇몇 선수를 제외하고는 출루를 하기에도 어려워 보이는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는 득점 찬스를 만들 기회도 쉽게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이야기로 이어지며 이런 부진함으로 인해서 매번 여러 번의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하면서 분위기는 점점 더 악화되고 있는 클리블랜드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번 양팀 투수는 최근에는 나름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가면서 5이닝 이상을 소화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경기의 결과는 타격적인 부분에서 판가름이 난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최근에 양팀 타격감을 비교해보시면 미네소타가 그래도 준수한 타격을 유지하면서 찬스를 만들어내는 부분이 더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며 이런 점으로 보아 근소한 점수 차이로 미네소타가 다시 한번 승리를 이어가지 않을까 예측이 됩니다. 세 번째 경기는 LA 다저스와 콜로라도의 경기입니다. 먼저 LA 다저스의 선발 투수 유리아스 선수입니다. 유리아스 선수는 방어율 5위, 다승 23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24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5승 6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76.1이닝을 소화해 주었고 방어율 2.48, WHIP 1.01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다음으로는 콜로라도의 선발 투수 마르케즈 선수입니다. 마르케즈 선수는 방어율 31위, 다승 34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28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4승 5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80.2이닝을 소화해 주었고 방어율 5.58, WHIP 1.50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다저스의 유리아스 선수는 이전 애틀랜타와의 경기에서 6이닝을 소화하면서 1실점, 1자책점을 기록하는 준수한 투구 내용을 보여준 바가 있으며 콜로라도의 마르케즈 선수는 이전 미네소타와의 경기에서 7.2이닝을 소화하면서 무실점을 기록하는 완벽한 투구 내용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최근 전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A 다저스는 최근 5경기에서 2승 3패를 기록하면서 2연패에 빠져있는 상태이며 콜로라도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를 기록하면서 2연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승률은 LA 다저스가 62%를 콜로라도가 43%로 승률은 다저스가 더 우위에 있으며 타율은 다저스가 0.252, 콜로라도가 0.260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에서는 2점의 차이로 다저스가 더 우위에 있으며 최근 양팀 맞대결 전적에서는 4승 1패의 성적으로 콜로라도가 다저스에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타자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A 다저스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다저스는 트레이 터너, 프리먼, 저스틴 터너, 테일러 선수가 상위 타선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다저스가 타격에 부진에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이전의 두 경기에서도 무기력하게 콜로라도 선발 투수에게 제압을 당하면서 패배를 기록했는데요. 더군다나 쿠어스 필드라는 투수들의 무덤에서도 무기력한 타격감을 보여준 다저스는 이번 경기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예측됩니다.
다음으로는 콜로라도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콜로라도는 조 블랙몬, 브라이언트 크론 선수가 상위 타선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저스와는 반대로 타격적인 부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콜로라도입니다. 최근에 들어서는 오히려 하위 타선에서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면서 득점까지 이어가며 경기를 승리로 이끌어가고 있는 콜로라도입니다. 상위 타선이 조금만 더 뒷받침이 된다면 더 좋은 타격으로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예측이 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양팀 투수 모두 최근에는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가고 있는 두 투수입니다. 5이닝 정도는 무난하게 소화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며 경기가 중반 정도 흘러가야 점수가 날 듯한데요. 최근에 다저스 타격감으로는 마르케즈 선수의 공을 공략하는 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 같으며 콜로라도 역시 최근에 타격감이 좋긴 하지만 유리아스 선수의 공을 초반부터 공략을 하기에는 어려울 것이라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에 이번 경기는 저득점 경기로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커 보이며 경기는 한 점 정도의 차이로 콜로라도가 승리를 하지 않을까 예측해봅니다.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영상 하단의 오픈 링크로 직접 문의 주시면 24시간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